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니스프리 히알루론 수분 선크림 더블 기획 세트를 소개할게요. 촉촉한 발림성과 뛰어난 수분감이 장점인데요. 히알루론산이 피부 속까지 수분을 꽉 채워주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도 든든하게 지켜준답니다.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되어서 메이크업 베이스로도 딱이에요. 마침 더블 기획으로 저렴하게 나왔으니 놓치지 마세요. 촉촉한 수분감은 기본, 산뜻한 마무리감에 자외선 차단까지 완벽. 실제 사용 후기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한 고객님은 피부가 워낙 건조해서 선크림 고르기 힘들었는데 이 제품은 정말 촉촉해요. 끈적임 없이 싹 흡수되어서 매일 사용하고 있어요. 더블 기획 덕분에 쟁여두고 쓰는 중. 향도 은은하고 민감한 피부에도 트러블 없이 잘 맞아서 꾸준히 쓸 예정이에요. 라고 찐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또 다른 고객님은 선크림 유목민 생활 청산. 끈적이는 선크림 정말 싫어하는데 이건 산뜻하게 발리고 흡수도 빨라서 좋아요. 피부에 겉돌지 않고 촉촉하게 마무리되는 점이 최고. 자외선 차단 효과는 물론 피부 자극도 없어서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고 있어요. 강력 추천이라고 극찬해 주셨답니다.